원투 생각하면 여기가 봐봐, 멀잖아. 머니까 안 맞아. body 칠 거면 깊게 들어가라고. 깊게 들어 여기가 딱 힘이 밖에 맞아. 그 다음에 left body가 꼭 옆에 liver 이렇게만 치는 게 아니야. 여기도 넣을 줄 알아야 돼. 그래서 그때는 원투를 짧게 가고 여기 가는 거야. 그래서 원래 여기를 많이 넣을 줄 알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빵, 이렇게 빵 긁는 거야. 일자로 넣을 때는 짧게 가고 빵. 그래서 여기 옆에 놓을 때는 길게 가고 빵 가야 돼. 음. 원투 left body.
어.
그지 안 맞지? 안 맞죠? 관절 나간다니까 이러다.
아, 아, 그리고 아,
어? 내가 말했지. 아까 몇 번 설명했어. 앞발, 앞발 셋업 잡으라고.
원투 이제
원투 칠 생각하지 말고 앞발을 깊게 들어와서 이거 칠 생각하래. 관절 나간다니까. 씨. 거의 진짜 붙는, 붙을 정도로 들어오라고.
아, 원투를 아예 깊게 줘야지.
그러니까 원투 생각하면 멀다니까.
네.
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
아,
거의 이 정도로 들어오라. 이 정도로 들어와서 빵 옆으로 그 칠 생각하라니까. 깊게. 다시. 그래, 그 정도. 맞, 맞죠?
네.
그래, 이 정도. 다시. 나가. 음. 원투도 쳐야 돼, 씨.
아, 네.